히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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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녕하세요. 조피디입니다. 자, 오늘은 유월 오일 일요일입니다. 내일 현충일이고요. 어, 이틀 동안 연휴인데 저도 한번 어, 연휴를 좀 즐기려고 낚시를 나왔습니다. 제가 있는 이곳은 어, 원산도 초전항 옆에 갯바위입니다. 저번에도 한번 와봤는데 나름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괜찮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서 어, 이곳에 왔습니다. 어, 사실 어, 군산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바람을 좀 피하고 어, 바람이 불어도 어, 뒷바람으로 어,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 어, 어디일까 하고 어, 지도를 검색해 본 결과 아, 이곳 원산도가 아, 그래도 가장 가깝고 괜찮은 곳인 것 같아서 이, 이, 이곳으로 왔습니다. 어, 의외로 오늘은 사람이 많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없습니다. 어, 오면서 보니까 다른 곳은 상당히 많은 분들이 낚시를 즐기고 계셨는데 어, 이곳은 의외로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평일과 같은 아, 여유로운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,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. 오늘 물때는 신몰이고요. 간조는 오후 한 시 삼십 분 정도가 간, 간조입니다. 지금 제가 여기 진입한 시간이 열한 시 이십팔 분입니다. 두 시간 있으면 간조가 시작돼서 이제 초들물이 시작이 되는데 광어를 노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면서 농어 포인트도 좀 보이는 것 같아서 중들물 정도에 한번 농어도 한번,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지금 첫 캐스팅에 목줄이 터졌습니다. 원래 제가 출조하기 전에 항상 원줄과 목줄을 정비를 하고 나오는데 삼 일 전에 출조를 한번 했다가 바로 나오는 바람에 라인을 체크를 못했어요. 그런데도 이런 일이 생기네요. 자, 오늘 루어는 사 인치 one shot tail 화이트입니다. 예뻐 보여서 제가 사봤는데 한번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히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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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오, 힘쓰는데. 오, 나이스! 나, 오, 힘쓰는데. 오, 나이스! 자, 따라왔네요. 자, 한 마리. 어, 어, 그렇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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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걸린 거야? 그렇지. 자, 따라왔네요. 자, 한 마리. 어, 어, 그렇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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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걸린 거야? 그렇지. 자, 한 마리. 그렇지. 여자없이 들어오죠? 오호호호호호호. 오호호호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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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기다려. 자. 아, 자. 자, 캐스팅, 아, 십 분 만에 한 마리 올렸습니다. 한 사십 정도? 어, 약 사십이 좀 약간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보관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갯바위 필수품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간조 시간이 다 돼서, 자, 물이 지금 안, 안 가고 있어요. 어, 여기서 한 몇 분만 더 해보고, 어, 입질이 없으면 다른 장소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. 아, 뭐 갯바위 모기들이 엄청 많아요. 이거 물리면 일주일 갑니다. 일주일. 그러니까 절대 이거 갯바위, 요즘에 갯바위 나오실 때는 이 장화를 꼭 신고 나오셔야 됩니다. 장화. 이게 무릎까지 올라오는 장화. 안 그러면 모기가 이 발목 다 땁니다. 그래서 한 일주일 고생 엄청 합니다. 혹시라도 갯바위 오실 때 벌레 퇴치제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장화를 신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. 고생 엄청 합니다. 고생.
저 이거 앞으로 넘어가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, 아, 여기 앞에 딱 끊기네요. 지금 간조 시간인데 불구하고 물이 많이 안 빠져서 넘어갈 수가 없어요. 원래는 좀 제가 넘어가서 저쪽에서 한번 해, 해보려고 했던 생각이었는데, 아, 이걸 못 넘어가네요. 어쩔 수 없죠 뭐. 몇 개, 몇 번 한번 던져보고 다른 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이, 이게 이동을 해야 돼서 이건 놔주겠습니다. 한, 한 사십, 사십오, 사십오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요. 놓게, 놔주겠습니다. 이거는. 이동을 해야 돼서 들고 다니면 무거워서 그래요. 얼른 가. 잡히지 말고. 잘 가라. 내가 나, 나중에 오면 또 물어줘. 또 살려줄게. 저 옆쪽으로 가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포인트는 어, 앞에 여가 듬성듬성 있는데 다 모래밭, 모래밭입니다. 수초가 거의 없는 포인트예요. 그래서 아마 여기 하나, 여기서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자, 한 시 삼십 분 딱 간조, 간조 시간인데요. 자, 과연 나올지 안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수심은 한 이 미터 오십에서 삼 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. 네, 수초는 없고 밑에 좀 약간 여가 좀 있어서 좀 살짝 살짝 걸립니다. 살짝 띄워서. 오히려 이런 데에 광어가 있거든요. 자, 간식을 좀 먹고 하겠습니다. 자, 의자에 앉아서 매번 나올 때마다 한 마리 딱 잡고 시작하면 참 이 낚시가 그렇게 즐거울 수가 없을 텐데, 꼭 나와도 꼭 마지막에 나온다든가, 아 그래서 아주 그냥 그래서 많이 힘들어요. 그죠? 여러분, 낚시 다닐 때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 이거 꼭 갖고 다니세요. 이거 이거 정말 유용합니다. 한번 하면 네 시간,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동안 계속 캐스팅을 하잖아요. 그럼 어깨, 뭐 무릎, 허리 엄청 아프거든요. 요거 가지고 다니면서 딱 핀 다음에 힘들 때 딱 일 분만 앉아 있으면요, 피곤이 쫙 풀립니다. 허리도 이렇게 쭉 좀 펴주고. 근데 의외로 이 의자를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. 거의 저는 거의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갖고 다니다 보니까 너무 편합니다. 이게 등산하시는 분들 산에 가면 항상 이거 필수품 아이템으로 그 등산하시는 분들은 갖고 다니거든요. 근데 낚시하시는 분들은 이걸 갖고 다니더라고요. 뭐 채비 교환할 때라든가, 그 직결 매듭할 때, 뭐 식사를 하거나 간단하게 아, 아, 간식을 먹을 때도 아, 요 의자는 정말 유용합니다. 엄청 가볍습니다. 하중이 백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다고 해요. 미니 체어라고 하는 건데, 갯바위 워킹 하시는 분들 이거 꼭 갖고 다니세요. 강추입니다. 강추. 저는 현장에서 어떻게 직결 매듭을 하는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의자에 앉은, 앉은 다음에 가랑이 사이로 엉덩이 골짜기 쪽으로 쭉 밀어 넣습니다. 이렇게 딱. 그러면, 그러면 원줄을 내 몸 어디에든 고리에다가 이렇게 묶습니다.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하긴 하는데 여기 이 포인트가 마지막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묶은 다음에 어, 씨. 어, 또 떨어졌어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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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. 자, 그 다음에 텐션을 이렇게 돌려서 잡아줍니다. 드래그을 좀 풀어주고 살짝. 자, 그 다음에 목줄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, 원줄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해서 이렇게 십자로 위에 한번, 밑으로 한번, 위에 한번, 밑으로 한번, 스무 번 정도 해준 후에 원줄을 딱 끊습니다. 그리고 원줄을 다시 목줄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계속.
이렇게 당겨 주시고 목줄을, 나머지 짜투리 목줄을 딱 끊어주신 후에 원줄을 한 세 번 정도 더 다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이렇게 딱 한 다음에 다시 딱 당겨 주시고 나머지 뭐 원줄을 딱 끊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어, 에프지 노트가 딱 된 건, 되는 겁니다. 들물이 시작이 되는 관계로 얼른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은 세 시 사십 분입니다. 예, 지금 중등물 시작이 된 때라 지금 나가지 않으면 갇힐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나가려고 합니다.